안녕하세요. 기픈샘입니다. 지금까지 글쓰기 에디터에서 글을 작성하는 방법을 소개했는데요. 작성한 글을 보면 제목이 검은색으로 되어 있어서 본문의 글씨색과 뚜렷하게 구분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게시글 혹은 게시물의 제목의 색상을 변경하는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게시글 제목의 색상은 blogger 테마 디자이너의 고급 메뉴에 있는 게시물 제목 항목에서 수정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게시글 제목의 색상을 다른 색으로 변경해 보겠습니다. blogger 대시보드의 왼쪽 메뉴에서 테마를 선택하고 맞춤 설정을 클릭합니다. blogger 테마 디자이너에서 고급 메뉴를 클릭합니다. 여기를 클릭해서 게시물 제목을 클릭합니다. 색상 영역을 보면 테마 색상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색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서 적용해도 되고요. 다른 색을 선택하기 위해서는 이 아이콘을 클릭하거나 추가를 클릭해서 다른 색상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마음에 드는 색이 없다면 여기 있는 플러스 기호를 클릭합니다. 슬라이드 바를 조절해서 다른 색을 정할 수 있습니다. 또는 색상값을 정확히 알 경우에는 이곳에 십육 진수 색상값을 입력하면 됩니다. 저는 여기에서 테마 색상값을 그대로 적용하겠습니다. 이 색으로 적용해 볼까요? 색을 적용하면 이 아이콘 아래에 저, 현재 적용된 색상이 나타납니다. 색상 설정을 다 마쳤으면 화면 오른쪽 아래에 있는 저장 버튼을 클릭해서 적용시킵니다. 왼쪽 화살표를 클릭해서 blogger 테마 디자이너를 빠져나갑니다. 여기 있는 게시글의 제목이 어떻게 나타나는지 미리 보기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검은색의 제목이 파란색으로 변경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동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